Hi. 생각하고 이해하는포인트 영어 강사 윤선의입니다. 지난 시간들에 이어서 준동사 파트에 대해서 계속 알아볼 건데요. 사실은 지난 시간에 시제랑 태를 알아본다고 해서 이번 시간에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시제와 태에 대해서는 분사까지 다 나가고 한 번에 몰아서 같이 비교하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동명사 파트 그런제에 대해서 볼 건데요. 동명사 이름에 다 나와 있어요. 동사의 성격을 가진 명사. 결국은 무슨 역할을 한다? 명사의 역할을 해서 문장 중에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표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어는 동사 앞에, 목적어는 타동사 뒤에, 보어는 비동사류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명사 이렇게 포인트로 올 수 있어서 주어, 명사가 올 수 있는 자리 모든 자리에 올 수 있어요. to부정사는 전치사 다음에는 올 수 없었죠. 그런데 동명사는 전치사 다음에 올 수 있는 유일한 준동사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게 되면 어제 잠깐 설명했는데 주어랑 보어일 때는 to부정사가 오나 동명사가 오나 상관이 없다라고 했어요. 의미상으로 전혀 문제가 안 되고요. 그래서 주어랑 목적어일 때는 to부정사, 동명사 어떤 게 쓰여도 상관이 없다. 그런데 주어가 to부정사일 때는 보어도 to부정사가 쓰여져야 되고 동명사일 때는 동명사를 쓰여져서 맞춰줘야 돼요. 무게감을. 그런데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목적어였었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목적어에 대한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성향이 있어서 뭐뭐 할, 뭐뭐 하기, 하려고 이런 표현들이 쓰였을 때는 to부정사가 쓰였는데 이번에는 동명사 같은 경우는 과거 지향적인 성격이 있어서 뭐뭐 했던 이란 표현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동사들이 쓰이냐? Enjoy, finish, give up, mind 뭐 이런 동사들이 쓰여요. 자, enjoy 같은 경우에 이미 해봤으니까 즐길 수 있겠죠. 그죠? 이미 했던 것을 즐기다, 하던 것을 그만두다, 하던 것을 포기하다, 이미 해봤으니까 꺼리다 이런 표현으로 쓰여서 이런 동사들은 동명사가 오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동사 표현들을 알아줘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와라. 뭐일 때? 목적어일 때. 자, 이때는 어떤 의미로 쓰이냐면 첫 번째, 감정 동사들이 있어요.
감정 동사들은 사실은 to부정사는 순간적인 감정, 동명사는 지속적인 감정이어서 I like to play with dog 이렇게 쓰일 경우는 평소에 강아지를 좋아하지 않아. 그런데 오늘따라 강아지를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좋아하지 않지만 오늘은 놀고 싶어 라는 표현을 쓸 때는 I like to play with dog 이렇게 쓰여요. 그런데 I like playing with dog 이렇게 쓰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평소에도 강아지랑 노는 거 좋아하고 지금도 똑같이. 그래서 지속적인 감정은 ing, 순간적인 감정은 to부정사라고 해서 like, love, hate 이런 동사들이 동명사, to부정사 어떤 게 쓰여도 상관이 없다라는 표현으로 쓰이는데 이 어감은 역시나 말하는 사람만 정답을 알기 때문에 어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지 어감은 조금 달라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dislike, 좋아하지 않는다 할 때는 동명사만 취해요. 그래서 이거는 예외적인 동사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둘 다 쓰일 수 있지만 의미가 달라지는 거. 그래서 이거 문제 너무 좋아하죠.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다 틀리니까. 둘 다 쓰이는 건 알지만 헷갈려요, 우리가 봤을 때. 그래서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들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stop이라는 거 볼게요. stop이 멈추다, 하던 것을 멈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하던 것을 멈추다니까 동사 원형에 ing. 왜? 과거에 했던 것을 멈추다란 뜻이어서. 그런데 to부정사가 쓰여도 상관이 없는 게 to부정사의 의미는 하기 위해서 멈추다예요. 하기 위해서. 나는 너에게 인사하기 위해서 멈췄어 라는 표현으로 쓸 때는 인사했어요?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려고 멈추다란 표현으로 쓰여요. 그 다음 두 번째, remember, forget 이 두 가지 한 번에 볼 건데, 자, remember 같은 경우도 동명사나 to부정사 둘 다 올 수 있는 게 과거에 했던 것을 기억하고 과거에 했던 것을 잊어버리는 거면 기억하다, 잊다 라는 표현일 때는 ing예요. 근데 to부정사는 만날 것, 미래에 할 것을 잊고 기억하다, 할 것을 잊고 기억하다기 때문에 이때는 to부정사로 쓰여요. 그래서 나는 내일 너를 만날 것을 기억해. 너를 만날 것을 잊었어 라는 표현일 때는 to부정사. 나는 지난해 너를 만났던 걸 잊었어. 그때일 때는 ing가 쓰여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Try. 이것도 역시 동명사도 쓰이고 to부정사도 쓰이고, 동명사일 때는 이미 시험 삼아 해보다. 나 한번 시험 삼아 시도해봤어. 염색해봤어. 했어 안 했어? 했어요. 그래서 시도하다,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표현으로 쓸 때는 ing. 나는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애쓰다. 뭐뭐 하려고 애쓰다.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 할 때는 to부정사로 쓰여요. 그 다음 네 번째 regret이 있어요. 자, regret도 역시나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쓰이는데, 자, 우선 후회하는 것은 했으니까 이미 할 것 같아서 후회하다, 했던 것을 후회하다 해서 나는 어제 너를 만났던 걸 후회해. 나는 어제 숙제를, 아니 뭐 이래서 여튼 자, 과거에 했던 것을 후회하다. 후회하다라는 의미일 때는 되돌아서 후회하다 라는 의미로 쓰여서 과거에 했던 것을 후회하다라 ing. 이거는 하게 되어 유감이다라는 표현으로 쓰여요. 하게 되어 유감이다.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너에게 이런 말을 하게 되어 유감이다. 이런 행동을 하게 되어 유감이다 라는 표현으로 쓰여요. 그래서 둘 다 쓰이지만 의미가 달라지는 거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 다음 관용적인 용법들이 나와요. 관용적인 용법은 우리가 규칙에 따르지 않고 그냥 과거부터 그렇게 쓰여서 나오는 것들이어서 이거는 책에 보면 보통 많이 나오죠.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spend 시간 돈 노력 ing, 시간과 돈과 노력을 ing 하는데 사용하다. go ing, 뭐뭐 하러 가다. 이런 표현으로 쓰이는 거. 그 다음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들은 쓰이는데 용법 다 달라요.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 원형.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Cannot help일 때는 ing, cannot but일 때는 동사 원형, have no choice but일 때는 to 부정사. 그래서 뭐에 따라서 앞에 나오는 것에 따라서 ing 동명사, 그 다음에 현재 그러니까 동사 원형, to 부정사 오는 게 달라져요. Take 시간 돈 노력일 때는 to 부정사, spend 시간 돈 노력일 때는 in이 생략돼서 ing로 쓰여요. 자, 이런 표현들로 쓰여서 우리가 동명사, to부정사 따로 쓰이는 것들을 우리가 구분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동명사 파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 빼먹었어요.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는 for 플러스 목적격이 기본적인 건데 동명사 같은 경우는 소유격이나 목적격이 의미상의 주어로 쓰여요. 그래서 I am proud of winning the game. 나는 시험에 그 게임에서 이겨서 자랑스러워. 이때는 누가 이긴 거예요? 내가 이긴 거예요. 근데 내 아들이 이겨서 하고 싶어 라는 표현으로 쓰면 앞에 동명사 앞에 my son 목적격으로 쓰이든지 my sons 이렇게 쓰이면 돼요. 그런데 소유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제한이 없는데 목적격인 경우는 주어 자리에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소유격이 올 수 있다가 더 포괄적인 개념이고 목적격일 때는 주어 자리에 올 수 없다라는 포인트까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Bye.